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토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머리 위와 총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그 제례 마칠 때까지 그 죽으심을 기억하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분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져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구미노회 제사십 회 정기노회 진행하는 가운데에 성장 예식에 참여한
개 백십구 명 중에 팔십사 명 출석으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구미노회 제사십 회 정기노회가 개회됨을 선언합니다. 예, 의논된 조각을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노회장 안재호 목사님, 부노회장 목사 부노회장 김정선 목사님, 장로 부노회장 성기태 장로님, 서기 이동석 목사님, 부서기 이종식 목사님, 회록서기 공성덕 목사님, 부회록서기 정래하 목사님, 부회계 한상만 장로님, 회계 한상만 장로님, 부회계 김종학 장로님. 총대도 뭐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까지도 할까요?
에, 부족한 저희들을 제사십 대 구미노회 임원으로 선출해 주시고 또 노회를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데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예. 먼저, 먼저, 먼저 드리십시오. 먼저, 먼저. 예, 다음은 사석위원 그리고 지시위원 선임입니다. 아, 예, 예. 각 그 회원 휘장을 지금 배분해 드리겠습니다.
도와주는
예, 임명청원이 긴급으로 들어왔는데요. 예, 청년들에도 임명을 청원했습니다.
허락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허락하기로 동의 제청했습니다. 이의 없습니까? 예, 가보습니다. 가보냐세요. 예, 이상희 목사님 진주노회로 임명 허락했습니다. 목사후생 황금식 씨 안동노회로 임명 허락했습니다. 예, 이상희 목사 오셨습니까?
네, 잘 지내다가 또 잘 배워서 지역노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각 위원 보고와 청원입니다. 예, 위임 그대로 받자는 동의 있습니다. 제청했습니다. 이의 없습니까? 다 보겠습니다. 다 하면 이해하세요. 예. 아니면 아니었습니다. 통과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시간까지
하겠습니다.
하여간 주는 김에 좀 잘 주면 좋겠습니다.
드셔보시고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뭡니까? 성기태 장로 부회장 장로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예, 예. 그럼 장로님 보시는 대로, 저도 보는 대로. 그러면은 근데 이분은 나 몰라요. 어제 붙어 있지도 않아가지고. 밥 몇 시부터 줘요? 다섯 시. 다 돼가네. 어? 오늘 못 온다.